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중도시대 선포, 중도포럼 출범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뜻깊은 자리에 정말 참석하고 싶었지만 경남 선대위 출정식 일정 때문에 함께하지 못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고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산업발전과 경제성장을 중심으로 하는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중도의 목소리를 꾸준히 대변을 해왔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이념 갈등을 넘어서 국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정치를 요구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는 중도의 힘으로 국민 통합을 이룰 역사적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도포럼이 이 과정에서 시대적 요구에 응답하고 대한민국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중도의 힘으로 더 나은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중도가 세상을 바꾼다. 중도포럼 화이팅!